1955년 67세의 한 할머니가 자식들에게 말했습니다. "산책 좀 다녀올게." 하지만 그 산책이 무려 3,500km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여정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이 여성의 이름은 엠마 로웨나 게이트우드. 그녀는 여성 최초로 혼자서 애팔래치안 트레일을 한 시즌 만에 완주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어요. 오하이오의 농부의 아내로 11명의 아이를 키웠지만 남편의 폭력에 시달려야 했죠. 수십 년간 참아온 그녀는 마침내 자유를 찾아 나서기로 했습니다. 등산 장비 없었습니다. 그녀가 신은 건 단순한 케즈 운동화, 배낭 대신 직접 만든 청바지 가방을 맨 채 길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생존했어요. 그야말로 인간 의지의 결정체. 그렇게 조지아의 마운트 오글소프에서 시작해 메인의 마운트 카타딘까지 숱한 장애물을 넘으며 3,500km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해냈습니다. 67세의 할머니가 홀로 트레일을 정복한 거죠. 놀랍게도 그녀는 1960년에 다시 한번 완주했고 1963년에는 구간별로 또 걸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등산가가 아니라 도전과 자유의 상징이었어요. 엠마 게이트우드는 애팔래치안 트레일을 세상에 알렸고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녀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만든 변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포기하지 않는 삶, 그리고 위대한 도전. 다음엔 또 어떤 놀라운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요.